안녕하세요. tarot 하모니 비법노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지난 강의에서는 메이저 아르카나의 첫 번째 카드 0번 바보 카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바보 카드의 메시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자, 혹시 아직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강의를 좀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메이저 아르카나의 두 번째 카드인 1번 마법사 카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자, 마법사 카드는요, 바보 카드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카드예요. 바보 카드가 순수함 그 자체를 상징한다면 마법사 카드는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능력과 의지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깨닫고 능동적으로 세상을 창조해 나가는 마법사는 완벽주의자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완벽한 카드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강의에서는 특별히 흔히 볼 수 있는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버전의 마법사 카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각 카드에 담긴 상징과 의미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자, 무료 강의에서는 쉽게 접하기 힘든 귀한 자료들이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여러분께서는 노트와 펜을 준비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타로 하모니 비법 노트와 함께 마법사 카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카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번 마법사 카드예요. 자, 마법사 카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숨을 크게 한번 쉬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카드를 한번 바라봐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처음 마주한 마법사 카드가 어떤 느낌인지 준비한 노트에 자유롭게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떠오르는 단어나 이미지 뭐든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어떤 첫 느낌을 받으셨나요? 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셨나요? 제가 이 카드를 처음 보았을 때 가장 강렬하게 왔던 느낌은요, 내 안에 잠재된 능력을 깨워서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고 싶어하는 약간 창조적인 에너지, 흔히 말하는 연금술사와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마치 능숙한 연금술사가 주문을 외우거나 재료를 섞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내 손 안에 쥐고 자유자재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느꼈던 건데요. 자, 그래서 저는 1번 마법사 카드를요, 무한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창조자라는 표현도 쓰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완벽주의자 같은 부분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로 이 카드를 보셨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제 우리 함께 마법사 카드에 숨겨진 의미와 메시지를 조금 더 깊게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법사 카드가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카드는 모두 마법사 카드예요. 자, 마법사 카드도 바보 카드랑 마찬가지로 각 덱의 개성과 특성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자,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세 종류의 마법사 카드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서 비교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고요. 마지막 카드입니다. 자, 어떠세요? 분명 같은 마법사 카드인데도 불구하고 처음 시선이 머무는 곳도 다르고요. 처음 느껴지는 에너지도 조금씩 다르다는 걸 혹시 느끼셨나요? 아까 전에 여러분이 노트에 적어두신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의 첫 인상과 비교해보시면 각 카드의 미묘한 차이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타로 카드를 이해하는 데 빠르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세히 살펴보면 카드 속 마법사의 자세나 표정, 주변의 도구들이 놓인 게 조금씩 다르다는 게 느껴지실 거고요. 전체적인 색감도 그리고 세부적인 요소들도 각각의 개성에 따라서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각 카드를 그린 작가의 개성이나 해석이 카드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따라서 카드에서 전달되는 에너지와 메시지 또한 조금씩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어렵다고 느껴지셨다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난 바보카드의 강의에서 배웠던 것처럼 인물, 배경, 그리고 색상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통해서 카드를 분석하면은 타로 카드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충분히 자신감 있게 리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오늘의 카드의 주인공인 유니버설 웨이트 마법사 카드에 대해서 한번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법사 카드는 메이저 아르카나의 두 번째 카드이면서요. 숫자 1번에 상징하는 카드예요. 1이라는 숫자는 새로운 시작, 창조, 그리고 무한한 잠재력의 실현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숫자인데요. 자, 화면을 보시면 마법사 카드의 특징적인 요소들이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자, 테이블 앞에 서 있는 마법사도 보이고요. 하늘을 향해 손을 뻗어 올린 모습도 보일 거고요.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는 마이너 아르카나를 상징하는 네 가지 요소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마법사의 머리 위에 떠있는 무한대의 기호인 메비우스의 띠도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다는 거는 이 마법사는 완벽주의자이거나 혹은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저희들은 해석을 하는데요. 자, 이 요소들 하나하나가 마법사 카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에너지와 메시지를 상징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법사 카드는 바보 카드에서 시작된 여정이 이제 구체적인 형태를 갖추고 시작하는 단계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법사 카드의 인물, 배경, 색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이것을 통해서 마법사 카드가 가진 창조의 힘과 잠재력의 실현이라는 주제를 조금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마법사 카드의 중심이 되는 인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법사의 자세와 표정, 그리고 그가 들고 있는 도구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법사 카드의 인물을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카드를 보시면 자신감 넘치는 표정의 젊은 남성이 보이시나요? 흰색과 빨간색의 로브를 입고 있고요. 한 손은 하늘을 향해서 들어 올리고 있고 다른 한 손은 지면을 향해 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테이블 위에는 마이너 아르카나를 상징하는 네 가지 요소들도 같이 놓여 있네요. 혹시 이 인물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숙련된 기술과 지식을 가진 사람 같고 또 무언가를 창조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자, 마법사 카드가 한 손은 하늘, 한 손은 땅을 가리키고 있는 모습은요, 영적인 에너지를 현실 세계로 끌어내리려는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테이블 위에 마이너 아르카나의 네 가지 요소들은 마법사가 가진 다재다능한 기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마법사의 모습은 우리에게 참 많은 걸 말해주고 있어요. 창조력, 의지력, 집중력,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열정까지도 느껴집니다. 자, 우리가 타로 카드에서 첫 번째로 만났던 바보 카드가 순수한 가능성이었다고 하면은 두 번째 마법사 카드는 구체적인 형태를 갖추면서 이제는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인물만으로는 마법사 카드를 전체적인 의미에서 이해하는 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인물의 주변 배경과 색상도 이 카드를 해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배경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서 마법사 카드에 대해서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법사 카드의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자, 제가 생각할 때는요, 마법사가 서 있는 정원이 가장 먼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 풍성한 정원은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풍요와 성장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동시에 마법사가 마법을 발현하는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자, 초록색 식물이 자라는 풍요로움과 성장의 가능성이 마법사가 마법을 발현하는데 원동력이 되는 공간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보이는 건 또 뭘까요?
저는 다음에 보이는 게 마법사 위에 떠있는 무한대기호, 즉 메비우스의 띠가 눈에 들어왔어요. 자, 메비우스의 띠는요, 무한한 가능성과 영원한 지혜를 상징하고 있고, 이것은 마법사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이너 아르카나의 네 가지 원소들도 보입니다. 자, 네 가지 원소인 지팡이, 컵, 검, 펜타클, 이 요소들은요, 각각 불, 물, 땅 이런 원소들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자, 마법사가 이 모든 원소들을 다 다스릴 수 있고 또한 이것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법사가 입고 있는 로브를 한번 볼까요? 붉은색과 흰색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붉은색은 열정과 행동력, 흰색은 순수함과 영적인 힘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색이 조화를 이루면서 영적인 지혜와 현실적인 행동의 균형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법사 카드의 배경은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력, 그리고 영적인 힘과 현실적인 능력의 조화, 모든 요소를 다스릴 수 있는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카드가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봐도 마법사 카드의 의미를 꽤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게 남아있죠. 바로 카드에 사용된 색상인데요. 자, 색상은 단순히 카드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칠해놓은 게 아니에요. 카드의 상징적인 의미를 더욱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색을 사용해서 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마법사 카드에 사용된 색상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각 색깔이 어떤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마법사 카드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색상으로 가득 차 있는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각각의 색상이 카드의 의미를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자, 먼저 마법사가 입고 있는 붉은색 로브는 열정과 에너지 그리고 행동력을 상징하고요. 이것은 마법사의 강력한 의지와 창조적인 힘을 나타내고요. 자, 로브의 흰색 부분은 순수함과 영적인 지혜를 표현합니다. 자, 이것은 마법사의 높은 정신적 차원을 상징하고요. 순수한 의도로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낸다라고 카드에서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요, 열정과 순수함이 섞여서 새로운 영적인 힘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곤 합니다. 자, 그리고 마법사 주변에 감싸고 있는 흰색 오라는 마법사의 깨끗함과 순수함, 그리고 마법사를 보호하는 보호의 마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은 마법사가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면서 외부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다라는 걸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법사 카드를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는 노란색 배경에 대해서 볼 건데요. 노란색 배경은 지성과 명석함을 상징해요. 마법사의 뛰어난 지적 능력과 통찰력을 나타내면서 명확한 사고를 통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법사가 들고 있는 하얀색 지팡이는요, 순수한 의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고요. 이 지팡이를 통해서 마법사는 자신의 의지를 현실로 구현해낼 수 있는 연금술을 부릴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마법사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자, 머리 위에 떠있는 메비우스의 띠가 검은색으로 표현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것은 무한한 잠재력과 미지의 영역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겉과 속에 연결된 메비우스의 띠처럼 마법사는 내면의 힘을 이끌어내는 무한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편하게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배경의 화려한 꽃들과 그리고 초록색 정원은 성장과 풍요 그리고 번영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이것은 마법사의 능력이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초록색 정원에 빨간색 꽃, 흰색 꽃이 같이 섞여 있다라는 거는 마법사의 영적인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장소이다라는 걸 한 번 더 부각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법사 카드의 각 색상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고요. 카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마법사 카드의 인물, 배경, 색상까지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서 마법사 카드의 전체적인 의미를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타로카드 리딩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는 하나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법사 카드는 바보 카드에서 시작된 여정이 이제 구체적인 형태로 무언가의 출발점에 갖추기 시작한 단계를 보여주는 카드예요. 순수한 가능성이 이제는 실제 창조의 힘을 만나서 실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카드가 마법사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알아본 마법사 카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오늘 알아본 마법사 카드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결론적으로 마법사 카드는 무한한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창조의 순간을 표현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다양한 능력과 도구를 가지고 있으면서요, 자신의 의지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주인공은 앞으로 자신의 능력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과정에서 너무 완벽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것도 나타내고 있는 카드이기도 해요. 때로는 실수를 통해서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다는 점을 카드 리딩을 할 때 꼭 기억하고선 리딩을 하시는 게 여러분께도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모습이 지금 타로 카드를 배우고 있는 여러분하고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자, 바보 카드에서 시작된 여정이요. 이제 구체적인 형태를 갖추기 시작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마법사 카드가 된 것처럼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여러분들한테 쌓이면서 타로카드 리딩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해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다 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마법사 카드가 창조력과 의지를 상징하는 만큼 여러분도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타로카드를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오늘 타로카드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답글로 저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는 메이저 아르카나의 세 번째 카드인 여사제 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마법사 카드가 외향적인 에너지를 대표하는 카드라면 내면적인 지혜를 대표하는 카드가 바로 여사제 카드입니다. 마법사 카드와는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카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자, 그럼 오늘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의 일상에 마법사의 창조적인 에너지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해드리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